두려움은 누구나 느낍니다. 그런데 두려움을 느낀다고 해서 모두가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거나 두려움에 점령당하는 건 아니에요. 두려움을 느껴도 그 두려움을 이겨내는 법을 알고 이겨내는 사람들이 있어요. 다윗은 평소 우리 교회가 늘 강조하는 예배신앙, 말씀신앙, 기도신앙, 이 삼색신앙 생활을 분명히 했던 사람이에요. 그런데 두려움을 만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평소 자기가 하던 삼색신앙이 발휘가 되는 거죠. 자연스럽게 늘 하던 대로 예배 생활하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했는데 이겨내게 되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때 특별하게 뭐 다른 거를 할 생각할 필요 없어요. 평소 하던 삼색 신앙 생활을 잘 하면 되는 거예요. 더욱 우선적으로 예배를 잘 드리면 되는 거고, 더욱 빼먹지 않고 말씀 묵상에 집중하는 거고, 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죠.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평소에 평안할 때 예배신앙, 말씀신앙, 기도신앙 생활을 잘 하는 겁니다. 닥쳐서 이걸 새롭게 하려고 하면 안 하던 것이 금방 됩니까? 안 되지. 그러니까 평상시에 평안할 때 예배, 말씀, 기도에 충실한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. 두려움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이 삼색 신앙, 이 세 가지 신앙에 더욱 집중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내 삶이 더욱 예배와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하도록 더 신경 쓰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결국 이 삼색 신앙이 두려움을 이겨내게 하고 결국은 코로나도 잘 극복해내게끔 우리를 이끌어 줍니다. 이것을 믿으시고 뭐 대단한 특별한 데서 뭘 답을 찾으려고 그러지 마시고 평상시 하던 예배신앙, 말씀신앙, 기도신앙 가운데서 이 상황을 잘 핸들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